김영자 씨께서 눈 관리를 위해서 또 꽃차를 마시고 있었어요. 이게 꽃차 또 뭡니까?
네.
꽃이 꽃을 마시다니.
눈 건강에 좋다 그래서 마리골드라는 차를 마시고 있었어요. 사실 전 꽃말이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왜요, 왜요?
꽃말 뭔지 모르시죠?
꽃말이 뭐예요?
반드시 오고야 말 거야 나의 행복. <laughs>
반드시 오고야 말.
오고야 말 거야 행복이.
좋은데요?
자, 이 색깔 보세요.
와.
속에 꽃이.
네, 진짜 골드색이네요, 골드색.
너무 이쁘죠?
향이 있네?
어.
음.
어, 맞아. 예, 국화차. 예.
끝맛은 좀
네,
네,
쌉싸름하죠?
쌉싸름한
쌉싸름하네요. 예.
음.
맛이는데 기분 좋은 쌉싸름이에요.
음, 음, 음.
네, 실제로 마리골드는 이제 국화과에 속하는 관상용 한해살이 풀이인데요.
음.
우리나라에서는 금잔화라고도 부릅니다. 오래전부터 식용, 약용으로 활용되고 있고요.
이게 눈에 왜 좋은 걸까요? 꽃인데 어떤 뭔 성분이 눈에 좋은 성분이 있어요?
네, 그 마리골드에는 각종 비타민 A, C, E, 아연 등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중에서도 특히 눈에 좋은 성분인 루테인과 지아잔틴 성분이 풍부해서 눈 영양제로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